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타이틀을 세게 잡아봤습니다. 빌라도 못 사면서 아파트는 어떻게 사? 요거는 사실 제 친구한테 했던 말입니다. 아파트를 가자니 돈이 부족하고 빌라를 사자니 자존심에 허락을 안 하고 뭐 그렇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자산 없고 소득 작고 그래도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서울뿐 아니라 수도권 빌라에서도 기회를 충분히 찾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빌라를 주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 가격이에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서울 아파트 가격이 뭐 12억을 돌파했다 그러고 뭐 그렇죠. 수도권 아파트 가격은 기본 거의 한 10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살만한 곳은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호갱노노를 봐도 올해 1월 1일부터 상승률을 보면 최소 10% 이상씩은 다 올랐어요. 저 강화군만 빼고요. 경기도 외곽 지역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50% 오른 곳들도 있고 안산시 보시면 그렇죠. 이렇게 아파트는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어요. 두 번째, 기약 없는 청약. 3기 신도시 발표를 하고 사전 청약까지 하고 있죠. 저는 이번 정부가 참 못마땅한데 이번 정부 들어설 때 아파트 선분양하는 거 거기에 대해서 말이 많았어요. 후분양제로 하겠다. 그런데 지금 정부는 어떻죠? 사전 청약까지 하고 있죠. 사전 청약. 이 사전 청약도 분양가가 확정된 게 아니에요. 나중에 공청약 때 분양가가 확정이 되는 거죠. 즉 사전청약 때 분양가는 아무 의미 없다는 거예요. 정부가 과연 이런 식으로 행정을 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007년도에 2기 신도시 노무현 대통령이 발표를 했죠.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이 돼서 일부 지역은 거의 입주가 끝났지만 파주, 검단, 양주, 동탄, 평택 일부 지역들은 아직도 입주가 안 끝났고 그리고 분양도 못한 필지들이 아직도 있어요. 그리고 로또 청약이라는 말처럼 청약이 되면 정말 대박이지만 그거 안 되면 그 불안과 리스크는 어떻게 감내를 할 건가요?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주변에 띄엄띄엄 청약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서 또 문제예요. 왜냐면 희망을 품게 해주잖아요. 저는 이 청약에 대해서 참 안 좋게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돈이 없지 시간이 없겠습니까? 서울 아파트 수요가 없어지는 날까지는 서울의 빌라 가치는 존재합니다. 왜 그러냐면 땅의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땅의 가치. 즉 서울 아파트 수요가 서울 빌라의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보시면 지역의 대장 역할을 하고 있죠. 제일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주거의 질 문제죠. 주거의 질. 아파트가 10년, 20년, 30년 연식이 될수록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거 환경이 달라요. 단지 내 차가 진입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조경도 잘 되어 있고 커뮤니티 시설도 비교가 안 되게 우수하죠. 그리고 최신 보안 시설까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좋다는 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알아버렸어요. 가격이 똑같다면 신축 아파트 들어가지 구축 들어가겠어요? 그리고 11월 21일 날 문재인 대통령님이 국민과 대화하셨잖아요. 높아진 국가 위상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즉 국가 경쟁력이 상승한 만큼 주거의 질 향상은 시대적 요구예요. 시대적 요구. 그런데 그거를 다 틀어막았잖아요.
지금까지. 사람들이 소득 수준이 높아지고 그만큼 누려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억제해 버렸잖아요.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지금처럼 천정부지로 치솟은 거고, 그래서 돈이 없을수록 시간에 투자를 해야 돼요. 돈이 없을수록. 아니면 정말로 다 기다려서 로또를 하시던지. 말하다 보니까 로또 청약도 정말 시간의 투자네요. 되면은 진짜 대박이잖아요. 네 번째는 공급이 정답이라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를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지금 아파트 가격의 상승 현상을 이해를 할 거예요. 저도 빌라를 투자하는데 이해를 하는데 아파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일반 분들이 모를까요? 즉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대적 요구를 정부가 받쳐주지를 못하니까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하는 거고, 이 공급이 원활하게만 받쳐준다면 가격 상승은 어느 정도 억제가 될 거예요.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하냐? 여러분 아시다시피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밖에 없어요. 이 정비사업밖에 없다고요. 그러면 재건축은 아파트를 부셔서 다시 아파트를 짓는 거고, 재개발은 노후 저층 주거지를 부셔서 아파트를 짓는 거고, 리모델링은 아파트를 부셔서 아파트를 짓는 거니까 재건축 리모델링은 빼고, 그럼 우리한테는 재개발이 있잖아요. 즉 빌라가 아파트 될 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빌라가 아파트 될 걸. 자산이 없고 소득이 적고 그래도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시간에라도 투자를 해야 돼요. 시간에라도. 이 빌라 투자 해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가성비가 갑이에요. 가성비가. 수익률 다른 거 비교가 안 됩니다. 물론 잘 보고 잘 들어가야죠. 모든 빌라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